그리스도의 풍성하신 은혜와 사랑이 늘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에는 시편 백사십칠 편 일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 절 이하의 말씀 살펴보겠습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이 선하며 찬송하는 일이 아름답고 마땅하도다. 사람들이 마땅한 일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입니다. 그런데 우리 입에서는 찬양보다는 불평이나 불만이 많은데 이유는 우리가 유한한 존재, 제한적 존재들이기 때문에 우리의 환경에는 늘 필요한 것들, 부족한 것들이 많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어진 것을 은혜로 바라본다면 감사하는 마음이 늘 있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순서 잠깐 대략을 말씀드리면 첫째로 감사요, 둘째로 회개요, 셋째로 믿음의 고백입니다. 그 후에 간구와 중보의 기도 하나님 앞에 드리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감사와 회개, 믿음의 고백, 그리고 간구와 중보 이렇게 돼야 하겠고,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감사드림이, 찬송함이 마땅하다 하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우시며 이스라엘의 흩어진 자들을 모으시며 상심한 자들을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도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상처를 싸매시는 분이시다. 치유하고 회복시키시는 분이시다. 음, 유명한 어떤 신학자는 그런 책을 쓴 적이 있습니다. 상처받은 치유자, wounded healer, 그런 표현을 한 적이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우리의 모든 질고와 연약함을 친히 경험하심으로 우리에게 우리의 상처를 싸매 주신 분이시다. 우리의 치유자시다 하겠습니다.
오늘날 간증이라고 하는 것을 듣다 보면 참 어떻게 저러고 살았을까 하는 이야기들이 참 많습니다. 그런데 그때에도 그리스도께서 기이한 길을 여시고 그들을 이끌어내신 것을 볼 때 참 그리스도는 우리의 치유자시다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사 절입니다. 그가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그것들을 다 이름대로 부르시는도다. 별들의 수요를 세시고 이름대로 부르신다고 했어요. 우리가 아는 태양계가 있고 태양계가 속해 있는 은하계가 있다고 하죠. 근데 그 은하계가 얼마나 이 우주에 많은지 또 모른답니다. 과학자들은 헤아리기가 어렵다 합니다. 학자들마다. 그러므로 우주의 크기나 별들의 수요에 대해서 의문이 있고 우주 공간 자체가 제한된 것이냐 끊임없이 만들어지는 것이냐 이런 논쟁도 있죠. 근데 하나님은 다 아신다. 수요를 세시고 그 이름대로 부르신다. 이유는 창조주시기 때문에. 계속 보겠습니다. 오 절입니다. 우리 주는 위대하시며 능력이 많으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시도다. 여호와께서 겸손한 자들은 붙드시고 악인들은 땅에 엎드려 드리시는도다. 하나님이 겸손한 자는 붙드시고 악인은 땅에 엎드려 드리신다. 겸손한 자의 반대말은 교만한 자죠. 근데 교만한 자라고 하지 않고 악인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기억할 때에 교만은 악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스스로 나 자신은 겸손한 것 같지만 웬만한 사람들이 조금만 생각해봐도 내가 참 교만한 자라구나, 은혜를 모르는 자라구나, 자기 자랑이 많은 자라구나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악인인 것이죠. 죄인인 것이죠. 그러므로 겸손한 자임을 우리가 겸손한 자리에서 은혜 받을 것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칠 절입니다. 감사함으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수금으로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예, 칠 절에 감사함이 나옵니다. 예, 찬양이 나옵니다. 감사와 찬양은 뭐 같은 것이다. 아, 붙어 다니는 것이다 하겠습니다. 하나님께 드리는 감사가 찬양이 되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그가 구름으로 하늘을 덮으시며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시며 산에 풀이 자라게 하시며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을 주시는도다. 여기 팔 절에 보니까 땅을 위하여 비를 준비하신다 그랬습니다. 요즘에 남부지방에 비가 많이 오고 있다고 하는데, 어, 제가 어떤 분하고 어, 비가 많이 와서 큰일이네요 그랬더니 아니에요. 지금 많이 가물어서 비가 많이 와야 됩니다. 이러시는 거예요. 저는 농촌을 살아보지 못해서 농사 짓는 일을 잘 모르니까 아, 지금 그런가, 아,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는 비도 준비하시고 또 들짐승과 우는 까마귀 새끼에게 먹을 것 주신다 그랬는데 하나님이 다 예비하신다. 그러므로 오늘날 이 지상에 있는 많은 <clears throat> 기상재해 혹은 뭐 메뚜기 떼 출현 이런 것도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없이는 이 우주 만물이 운행되어지는 것이 아니다. 우리의 신앙의 고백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를 만유의 주재로, 우리 하나님을 만유의 주재로 고백을 하죠. 그래서 하나님이 만물을 다스리시고 그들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푸시는 분이심을 믿어야 하겠습니다. 십 절입니다. 여호와는 말의 힘이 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며 사람의 다리가 옥세다 하여 기뻐하지 아니하시고 여호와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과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들을 기뻐하시는도다. 말의 힘이 세다. 이거는 옛날에는 전쟁할 때에 주요한 그런 전쟁의 도구 중에 하나가 말이죠. 말이 힘이 세다. 군사력이 강하다. 사람의 다리가 억세다. 사람이 힘이 세다. 그런 거 별로 하나님 기뻐하지 않으신다. 누구를 기뻐하시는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하나님을 모시는 자, 그리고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 하나님 앞에 겸손해서 은혜 베푸심을 구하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주 안에 지혜가 있어 하나님을 경외하고 인자하심을 바라는 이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안에 이 믿음의 빛으로 더욱 나아가 성령님 안에서 만유의 주재가 되시고 나의 주님이 되신 그리스도 안에서 치유함을 받고 구원함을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만복의 근원 되신 하나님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의 생애 가운데 찾아오셔서 상처받은 자의 치유자시요 또 겸손한 자의 구원자가 되신 그리스도를 우리의 구주로 나의 주님으로 만유의 주재로 믿고 의지하는 자들 되게 하시고 오늘도 온 교회와 성도들과 주의 종들이 함께 하심에 예수 소망교회와 온 성도들과 부족한 종에도 함께하여 주옵시고 복음 전파와 영혼 구원하는 일에 쓰임받으며 성령님과 함께 전진케 하여 주옵소서. 도우심 구하며 감사하며 의지하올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